그 당감동 쪽 방면이죠. 그러니까 진양 사거리 쪽으로 어, 개금 중흥 아파트 교차로 못 간 사 차로에서 오토바이와 승용차의 사고 구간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토바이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인사사고도 있을 거고요. 예, 주변 도로가 좀 혼잡하고 예, 위험할 겁니다. 조심 운전하시고요. 안전하고 빠른 사고 처리 부탁드립니다. 우태현 통신원 다시 한번 제보 고맙습니다. 자, 교통사고 제로 챌린지 오늘도 임가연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임가연입니다.
구덕터널 두 번째 이야기 준비하셨죠?
네, 사십여 년의 역사를 지닌 구덕터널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구덕터널의 제원과 역사, 위치와 역할, 그리고 교통량과 터널 내 제한 속도까지 알아봤죠.
퀴즈. 저희가 구덕터널 제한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라는 내용도 알아봤죠.
맞습니다.
예.
개통 이후로 제한 속도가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그리고 마침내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하향 조정되었다는 이야기도 해봤는데요.
예.
오늘은 구덕터널 내에서 발생하는 사고와 관련된 사항을 중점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최근 오 년간 구덕터널에서 발생, 발생했던 교통사고 건수 통계 자료가 나와 있죠.
네, 부산시설공단 구덕터널 지소에 따르면요. 구덕터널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여섯 건, 이십이 년에는 일곱 건, 이십삼 년에는 열 건, 작년인 이십사 년에는 네 건, 그리고 올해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까지는 한 건으로 총 스물여덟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올해 발생한 구덕터널 내 사고 한 건은 지난 유월에 발생했었는데요. 이 사고 소식에 대해서 부산시설공단 구덕터널 지소 김학균 지소장이 알려드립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구덕터널에서 발생한 사용, 승용차 전복 사고입니다. 해당 사고는 구덕터널 대신 방향 일 차로 천팔백 미터 지점에서 차량이 터널 벽면을 긁고 출구 쪽 중앙분리대 화단을 들이받은 뒤 반대편 차로에서 뒤집히는 형-, 형태로 발생하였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구덕터널 상황실을 통해 해당 사고를 신속히 인지하였으며 즉시 관할 경찰서와 일일구에 연락하여 사고 발생 시간으로부터 육 분 만에 일일이 교통순찰대가 현장에 도착하였고 사고 발생 시간으로부터 구 분 만에 일일구 구급대가 현장에 도착하여 대응에 나섰습니다.
네, 또한 부산시설공단 측은 터널 인근 전광판을 통해서 사고 상황을 안내하고 이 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현장 잔해물을 신속하게 정리했습니다.
네. 예. 신속한 상황 인지와 초기 대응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가운데 구덕터널에서 주로 발생하는 사고의 종류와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부산시설공단 구덕터널 지소에 따르면요.
예.
오 년간 발생한 교통사고 총 스물여덟 건의 사고 유형은 운전자 부주의가 구십 퍼센트, 높이 제한 위반이 칠 퍼센트, 낙하물로 인한 사고가 삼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사고 유형에 따른 당부의 말을 김학균 지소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사고 유형별로 살펴보면 운전 부주의로 인한 사고는 대부분 졸음운전이나 전방 주시 태만에서 비롯되므로 터널 진입 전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집중하여 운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높이 제한 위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터널 진입 전 설치된 높이 제한 표지판을 반드시 확인하고 차량 높이가 제한 기준을 초과할 경우 우회 운행을 선택해야 합니다. 아울러 낙하물로 인한 사고는 적재물이 제대로 고정되지 않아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출발 전 적재 상태를 철저히 점검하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아, 당연히 뭐 운전 부주의나 전방주시 태만은 운전자라면 제일 경계해야 될 상황이죠.
아, 맞습니다.
예, 눈 감고 운전하는 거와 똑같은 거니까.
네.
근데 또 그에 못지않게 이 화물차를 운행을 하다 적재물이 떨어지는 경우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맞습니다. 특히 야간이나 터널 구간에서 이 화물차 적재물이 떨어질 경우에는 뒤따르는 차량에 치명적인 사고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한 당부의 말을 한국도로교통공단 이지연 교수가 전합니다.
화물 고정 조치 위반은 도로교통법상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여 적발 시 형사처벌이 가능합니다. 모든 화물은 출발 전 로프, 밴드, 체인 등으로 확실히 고정하고 주행 중에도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터널 내부에서는 시야가 제한되고 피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낙하물 회피가 매우 어려우므로 화물 적재 시 단단히 고정이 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김학균 지소장에 따르면 터널에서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운전자가 터널 입구와 출구에서 시야 적응에 어려움을 겪기 때문입니다.
예.
터널에 진입할 때 갑자기 어두워져서 앞이 잘 보이지 않는 블랙홀 현상이 나타나고 터널을 나올 때는 이 밝은 야외로 나가면서 눈이 부셔서 시야가 흐려지는 화이트홀 현상이 발생합니다.
오. 예.
이로 인해서 순간적으로 시야가 제한되어 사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어떤 사고라도 사실은 안전거리 확보나 감속 운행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구간 단속이 없다. 그래서 그 틈을 타서 야간에 터널 내 과속 운전하는 운전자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
어. 야간에는 시야가 축소되고 터널은 이 좁은 시야와 조도 차이로 인해서 야간 사고 발생 시 치사율이 낮 시간 대비 두 배 이상이 높습니다.
예. 예.
통행량이 적다고 해서 속도를 높이면 돌발 상황, 즉 앞차의 급정지나 낙하물 차량, 차량 고장 등에 대응할 시간이 줄어듭니다.
예.
따라서 연쇄 추돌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 한국도로교통공단 이지연 교수가 우리 운전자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합니다.
구덕터널은 구간 단속 카메라가 없더라도 가속 시 사망사고로 직결되며 좁고 밀폐된 공간 특성상 한 번의 충돌이 다중피해로 번지기 쉽습니다. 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으면 곡선 구간과 협소한 차선에서 차량 제어가 어려워지고 터널 특성상 사고 확산 속도가 매우 빠르게 됩니다. 특히 터널 내부 화재나 연기 발생 시 빠른 대피가 불가능해 대규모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끝으로 구덕터널 내에는 약 사백 미터 간격으로 피난 연결 통로가 있습니다. 만약에 터널 내에서 화재 발생 시 이 점 참고하셔서 발빠르게 대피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제 끝으로 퀴즈 정답을 발표해야 되는데 중간에 살짝 예 답이 나, 나오기도 했죠.
<laughs> 네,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신 분들은 전부 정답을 잘 맞춰주실 수 있을 건데요.
예. 그렇습니다.
구덕터널에서 주로 발생하는 사고의 유형은 무엇일까요가 오늘의 문제인데요. 보기로 일 번 운전 부주의, 이 번 낙하물로 인한 사고를 드렸죠.
정답은
일 번 운전 부주의 되겠습니다.
예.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최근 오 년간 발생한 구덕터널 내 교통사고는 총 스물두 건으로 그중에 구십 퍼센트가 졸음운전, 전방주시 태만 등의 운전 부주의로 인한 사고에 해당합니다.
예. 정답은 일 번 운전 부주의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오늘 터널 교통사고 제로 챌린지 구덕터널 제이 탄을 다뤄봤습니다. 임가연 리포터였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지은의 노래입니다. 붓.